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앞뒤 좌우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교회 잘 세우시고 오늘 지난주에 제가 잠시 말씀드린 페이지 48페이지 위에서 네 번째 줄에 보면 미래의 성공은 어떤 모습일까? 새로운 사역의 기회인가? 전략적 조율을 통한 새로운 비전을 기대해야 된다. 비전도 중요하고 이 비전은 명시된 비전이 중요하죠. 명시된다는 것은 밝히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밝히 보여진 거냐, 그 비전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밝히 보여진 비전이냐. 그러니까 비전이 약하면 우선순위가 잘못되죠. 그리고 우선순위가 잘못되면 뭐를 먼저 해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결국 교회에 그 리스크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의미로는 가장 먼저 목사님들이 심도 있게 늘 발견해야 될 것이 뭐냐면 그 정확한 비전입니다. 정확한 비전. 그래서 정확한 비전의 콜링이 없으면 교회를 세워놓고 하는 일은 교회와 관련이 없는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지금 제일 안타까운 건 한국 교회가 가고 있는 최고의 지금 그 집단적 이탈, 그리고 이 분열과 비난, 분열, 비난, 비판, 여기에 그냥 누가 뭘 하면은 함께 협력은 못하더라도 서로를 위해서 기도라도 해줘야 되는데 그런 마음조차도 갖지 않기 때문에 참 안타깝죠. 제가 지난 토요일 날 세덴교회의 수광수 목사님 새벽에 전화가 와가지고 급히 좀 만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한국 교회의 방향이라든지 또 이번에 컨퍼런스 때 제가 했던 그 주 내용들에 대해서 시간이 되시면 꼭 오늘 말씀을 좀 듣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오후 4시에 약속을 하고 토요일에 가서, 그러니까 금요일 날 기자 12명하고 이제 외국에 가 있었고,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 들어와서 이제 토요일 날 저를 만나서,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했어요. 컨퍼런스를 세에덴에서 안 한 거에 대해서 정중하게 사과를 받았고, 또 이번에 그 광화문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를 들었고, 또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 한국교회의 상황에 대해서 제가 그런 염려를 했어요. 지금이 10월에서 11월 달이면 이런 슈퍼처치들이 해줘야 될 것이 뭐냐면 그 다음에 교회가 어디로 가야 되고 목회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방향 제시나 어떤 대안이나 대책에 대해서 누군가가 그건 얘기해 줘야 된다. 누군가는 얘기해 줘야 되는데 지금 한국교회의 슈퍼처치라고 하는 이 교회들이 가고 있는 이 방향 자체는 가장 탈선되고 이탈되고 탈선된 아니면 부패하고 타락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2025년이 여러 면에서 2025년이 중요한데 제가 그 제안을 했어요. 그 슈퍼처치들 10교회면 10교회 정도 슈퍼처치들이 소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소통. 우선 소통을 해야 된다. 그래서 무슨 행사를 하든 프로젝트를 하든 이벤트를 하든 뭐를 하든 간에 중요한 건 뭐냐면 먼저 발표를 하기 전에 서로 의사소통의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된다. 그래서 일단은 이 공통된 메시지가 나와야 목사들이 그걸 바라보고 아, 우리도 이렇게 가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방향 설정이 거기서 만들어지는 거다. 그래서 쭉 얘기하면서 본인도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저도 그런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잘못됐을 때는 비난과 비판을 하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잘못했잖아요. 코로나 때 잘못했단 말이에요. 슈퍼처치들이 잘못했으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냐면 회개하고 자백하고 우리 스스로가 인정하는 거예요. 잘못한 것을. 그때 예배도 안 드리고 또 뭐 정부에 대해서도 그렇고 또 성도들에 대해서도 그렇고 또 매스컴에 대해서도 그렇고 하나도 누가 이번에 뭐 광화문에 나왔다고 하니까 뭐 전체 기사를 다 써줍니까? 아무도 안 써주죠. 아무도 써주지 않아요.
그래서 2025년은 그 한국교회가 전환돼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제 책을 주면, 매뉴얼을 주면서 그 표지를 제가 설명해 줬어요. 지금 한국교회가 해야 될 일이 Biblical Church Transition이라고 하는, 성경에서 너무 멀어져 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신앙도 마찬가지고 너무너무 성경에서 멀어져 가고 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점점 멀리 가면 비성경적 교회가 돼버리면, 비성경적 신앙이 돼버리면 그 신앙은 올바른 게 아니다. 바른 신앙이 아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신앙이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난 거는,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점점 어긋난 나가는 거는, 그거는 하나님에게 저항하는 거고, 하나님에게 불순종하고, 하나님에게 그건 적대감을 갖게 하는 배교가 뭐냐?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는 이유는 출발이 말씀으로부터 멀어지는 거다. 출발이 말씀으로부터 멀어지면 그건 자연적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 있는 거다. 교회가 그렇게 되는 거다. 그래서 사람 중심으로 가는 거다. 인물 중심으로 가는 거다. 그러니까 인물 중심으로 가는 기독교가 되면 안 되죠. 사람 중심으로 가는 기독교가 되면 안 되죠. 진짜 리더 중심으로 가는 기독교가 돼요. 리더가 리더 중심으로 가는 거. 리더. 지금 우리는 인물을 뽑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를 뽑는 거예요. 리더. 그러니까 리더가 나와줘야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대통령 주변에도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대통령 주변에 사람들은 많이 있지만은 그 주변에 인물들은 있고 사람은 많지만 진짜 이 시대를 이끌고 가고 정신을 이끌고 가고 의식을 이끌고 가는 리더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른 말을 안 해주는 거예요. 바른 말을 해주면 되는데 아무도 바른 말을 해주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저렇게 잘못되는 거예요.
기독교 지도자들도 계속 계속 소통하고 있는데 그 기독교 지도자들의 소통하는 사람들이 다 누구냐면 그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 소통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꾸 저렇게 실수를 하는 거예요. 이게 할 것과 하지 말 거를 좀 미움을 사더라도 대통령에게 할 것과 하지 말 것을 자꾸 주문해 줘야 되는데 이건 계속 잘한다고만 하니까 이 분별력이 상실되는 거예요. 분별력이 상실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 인물도 있고 사람도 있지만은 우리 그 교회도 마찬가지, 이 한국 기독교도 마찬가지. 본인들이 인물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또 사람으로서 이 정도면 준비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이 찾는 리더가 없기 때문에. 그 리더의 역할이 뭡니까? 다른 거 없어요. 리더는 제가 언제 한번 얘기했잖아요. 리더는 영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리더 하면은 영향력을 해줬지만 지금은 리더라고 하는 그 사람들을 이끌고 가는 게 아니에요. 그 리더는 비전을 제시하는 거예요. 비전을 제시하는 거예요. 사람을 이끌고 가는 사람이 아니고 명시된 비전을 제시하는 사람. 명시된 비전을. 그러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해서 2025년은 절대적으로 한국교회가 성경적 교회, 성경적 교회라고 하는 전환, 이 전환의 메시지를 지금부터 전하십시오. 지금부터 전하십시오. 왜 전환되어야 하는가? 그래서 제가 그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말했어요. 한국교회가 지금 겪고 있는 7가지 고질적 병, 고질병, 이 모라토리움 증후군, 이 무책임한 거, 아니면 말고, 그래서 그 7가지 질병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면서 병든 교회를 고치지 않으면, 병든 기독교를 고치지 않고는 새로운 교회를 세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죽어가는 교회를 가지고는 새로운 영토를 만들 수 없어요. New territory가 안 돼. 그러니까 지형을 바꾸든지, 이따가도 제가 얘기하겠지만 이 터레인을 바꾸든지 territory를 바꿔야 돼. 지형을 바꾸든지. 지형이 잘못된 지형이 만들어지면은 거기는 아무것도 지을 수 없어요. 세울 수 없어요. 또 영토가 잘못되면 그 영토는 거기에 어떤 곡식도 또 어떤 시설도 만들 수 없죠. 그래서 한국교회가 바뀌어가는 그 모습을 11월 달부터 시작하라고 그랬어요. 제가 11월부터 시작하는데 이제 요새는 글 같은 것이 국민일보 같은 데서 글을 쓰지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 자료 혼자 아주 정독을 하시면서 많이 볼 필요 없습니다. 한국교회 7가지 고질병, 그 다음에 한국교회가 가야 될 7가지의 미래 방향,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정리를 했어요. 정리를 해가지고 신문에 내라고. 그래서 2025년을 준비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거죠. 또 내년이 선교 140주년이죠. 선교 140주년. 그래서 이 선교 140주년에 대해서 제가 같이 얘기를 나눴어요. 이 선교 140주년은 진짜 복음으로 인한, 자, 선교를 위한 선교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교, 복음 선교. 그래서 선교의 방향을 붙잡아줘라. 그래서 하나님의 선교, 복음 선교, 선교적 삶이라고 하는 내년도에 지금 그거 만들어 놓지 않으면 지금 11월 달에 거기에 들어가야 될 중요한 세 가지.
그게 첫 번째가 하나님의 선교. 두 번째 복음의 선교는 성육신 선교, 성육신 선교. 제가 선교에다 넣어놓은 거죠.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선교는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정책적 선교가 아니고 사람이 하는 선교가 아니고 이게 선교를 분리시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교관을 가지고 성육신 선교관, 그게 복음의 선교죠. 그 다음에 위대한 지상명령의 선교, 이 그레이트 커미션에 관한 선교. 그러니까 이 세 가지는 한국 교회가 내년도에 가야 될 중요한 표지예요, 표지. 또 매년 140년 선교대회가 내년에 엄청나게 크게 열리는데 이 선교대회마저도 또 지금 로잔에서 했던 그런 선교로 다시 돌아가면 이제 한국교회는 진짜 걷잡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행사를 하는데 그 어마어마한 행사를 하기 전에 11월, 12월부터 발표하고 준비해야 될 일이 뭐냐면 이 선교에 대한, 한국교회 선교에 대한 개념 정리를 다시 안 해주면 또 선교 가고 오고 가고 하는 것에 거기다가 또 한국교회가 그런 정책을 가지고 그런 선교 전략을 짜고.